入れるよ。
누나도 선생님한테 배워봐. 사냥 실력 불쑥 늘 거야. 숲을 전속력으로 달리려면 요령이 필요해. 그리고 지형 읽는 법도. 많이 배우게 될 거야. 계곡물 찾는 법이랑 날씨 변화, 거기다 영역 정하기랑 서로 돕는 법도. 갈 리 없잖아. 왜? 너야말로 왜 학교 안 나오는데? 산족이 재밌는 걸 모르는 게 잔뜩 있단 말이야. 몰라도 돼. 왜? 됐으니까 학교 나와. 싫어. 왜? 늑대니까. 인간이잖아. 늑대잖아. 이젠 절대 늑대 안 되기로 결심했어. 왜? 응? 왜?
인간이니까. 알았어, 인간이니까.
그러니까 왜?
왜 소리 좀 그만해. 시끄러워.
누난 늑대잖아. 늑대 주제에.
시끄러워. 아무것도 모르면서.
뭘?
내일 학교 안 오면 가만 안 둘 거야.
싫어.
가만 안 둔다.
<laughs> 싫어.